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헬로킴약사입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코로나가 거의 안 걸리신 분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다들 많이 한 번씩은 걸리셨고, 코로나 후에 오는 증상들에 의해서 조금 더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<coughs> 이런 기침이라든지 이제 목소리가 오후가 되면 이런 식으로 갈라져요. 이런 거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밥 차리기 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쪽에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특히 목하고 요 기관지 그리고 폐, 지금 저희 아들이 텔레비를 보고 있어서 잡음이 조금 섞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가 굉장히 이 기침, 기관지 쪽으로 많이 와가지고 상당히 힘들었어요. 왜냐면 요즘 같은 시대에 밖에 나가서 기침하면 너무 눈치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기침을 숨기기가 힘들었어요. 또 저는 이제 한 달 좀 됐는데 아직도 기침이 이렇게 나서 밖에 마트라든지 백화점이라 가든지 제가 <coughs> 이렇게 기침하면 사람들 이렇게 쳐다봐요. 이럴 경우에는 이제 드시면 좋은 것들이, 왜 목이 막 아플 때는 제가 은교산을 많이 권했잖아요. 이제는 맥문동탕, 맥기천, 이름은 제약회사마다 다 다른데 이제 성분이 맥문동탕이에요. 맥문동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폐와 기관지의 열을 꺼주고 조금 수분을 좀 주면서 가래를 묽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내려갈 수 있도록, 그리고 지금 갈라진 목소리에 수분을 줄 수 있으니까 맥문동탕 같은 걸 드시면 좋고, 청폐탕 같은 것도 좋습니다. 같은 원리예요. 배 도라지 액을 많이 드시는데, 배는 좀 성질이 차고 도라지는 좀 성질이 따뜻해서 배 도라지 같이 되어 있는 것보다 배 도라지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걸 드시는 게 사실은 좋고요. 자기 체질에 따라서 양체질이신 분들은 배즙, 그 다음에 음체질이신 분들은 도라지즙을 드시는 게 사실은 좋아요. 그래서 배 도라지가 합쳐져 있는 것보다 그렇게 나눠서 드시는 게, 홍삼 맞는 사람 있고 안 맞는 사람 있는 것처럼 배 도라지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는 사실 이게 지금 45일 이내에는 재감염은 없다 이렇게는 되어 있지만, 사실은 정해진 거는 딱히 막 이게 정설이다 하는 건 없고 그때그때 또 예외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코로나로 한번 기관지라든지 폐가 심하게 조금 이렇게 되신 분들은 기침이 계속 되시면 꼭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시고 폐사진을 찍어서 폐렴이나 기관지 염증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에 따라서 약을 추가로 드셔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원장님이 알아서 처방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, 제가 드리고자 했던 말은 이제 코로나에 한번 목감기로 오셨던 분들은 더 면밀하게 수분을 많이 섭취를 하시고 맥문동탕이라든지 청폐탕 이렇게 이름을 알고 계시면서 맥문동탕과 청폐탕을 찾았을 때 없을 경우에는 너무 또 실망하지 마시고 약사님들이 권해주는 다른 또 기관지에 좋은 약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구강 스프레이도 좋을 것 같아요. 목에 뿌리는 거 소독하고 향균하는 거니까. 그리고 마스크 꼭 하시고, 마스크를 안 하기에는 이제는 우리가 너무 한편으로는 마스크의 기능적인 역할이 되게 좋아가지고 마스크는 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, 약국에 오시는 잔기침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